오늘은 맹자 칠십일 강 라를 하겠습니다. 제호제공은 선의설사하고 여무민자 아연은 선언 덕행이러니 공자 겸지하사대 왈 아어사명 즉불능야로다 하시니 연즉부자는 기성호의 의호신저, 이렇게 기성의호신저 이렇게 됐네요. 어, 제와 공, 자공은 외교사령의 일을 잘하고, 외교사령의 일을 잘하고 여무와 민자근과 아연은 행덕을 말하기를 잘하더니 공자 두 가지를 겸하시고서도 어, 공자가 두 가지 겸하시고도 내 애교사령은 잘 못한다 하시니 그러면 선생님은 이미 성인이 되신 것이지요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이 옷을 판다지송을 하겠습니다. 글을 읽으면서 그 속에서 성현을 보지 못한다면 글은 글이나 베끼는 사람이 될 것이고 벼슬이 있으면서도 백성을 자식같이 생활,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는 관복을 입은 도둑에 지나지 않는다. 학문을 가르치면서도 몸소 실천하지 않는다면 말로만 거창하게 떠들어대는 일이 될 것이고 사업을 하면서도 덕을 베풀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한때 눈앞에 피었다가 가는 피었다가 지는 꽃같이 되고 말 것이니라. 아, 이 요설이가 썼는데 요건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. 에, 글을 읽으면서 그 속에서 성현을, 보, 성현을 보지 못한다면 그 글은 베끼는 사람과 같은 것이고, 벼슬이 있으면서 백성을 자식같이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는 관복을 입은 도둑이 지나지 않는다. 관복을 입은 도둑에 지나지 않는다 말이에요. 또 이거 참 좋은 말이네요. 어, 학문을 가르치면서도 몸소 실천하지 않는다면 예, 말로만 거창하게 떠들어대는 일이 될 것이고, 사업을 하면서도 아주 좋은 얘기네요. 사업을 하면서도 덕을 베풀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그 사업은 한때 눈앞에 피었다가는 지는, 눈앞에 피었다 지는 에, 꽃같이 되고 말 것이다. 이렇게 제가 썼네요. 어, 이거 사업을 하면서 에, 뭐 여러 사람들을 같이 잘 살게 만들어야죠. 그래야지 에, 피었다, 에, 피었다가 다시 지는 꽃같이 되지는 않겠지요. 음, 하여튼 에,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.